예, 지금 박완수 도지사님께서 입장하십니다. 다 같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천정기 통영시장입니다. 우리 통영 출신 박완수 지사님 앉아 계시니 든든하시죠? 예. 박수 한번 쳐주시죠. 예. 아, 어, 존경하는 우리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활기찬 경남, 행복한 도민을 목표로 삼백삼십만 경남 도민을 위해 열정을 쏟고 계시는 박완수 도지사님의 우리 통영 방문을 십삼만 시민과 함께 먼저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울러 도정과 우리 시 발전을 위해 애써주시는 우리 강성중, 김태규 도의원님과 경상남도 관계자 여러분께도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가 통영 미래 백 년의 초석을 다지는 계기가 되기를 기원드리면서 인사에 가름할까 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예, 다음은 경남의 새로운 부흥과 행복한 도민의 삶을 위하여 역동적이고 활기차게 도정을 이끌고 계시는 박완수 도지사님의 인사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식사 많이 하셨어요? 네. 우리 시민 여러분 오랜만에 이렇게 뵙는 것 같습니다. 그 건강하신 모습 뵈니까 너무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많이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고향에 온 저를 이렇게 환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조금 전에 우리 천영기 시장님께서 어, 너무 칭찬을 많이 <laughs> 해주신 것 같습니다. 고향에 와서 이렇게 칭찬을 많이 받으니까 조금 부끄럽습니다. <laughs> 그런데 시장님이 저를 칭찬하신 것은 맨 마지막에 하신 말씀, 아, 박완수가 통영 출신이니까 통영에 많은 관심을 가질 것으로 믿는다. 이 말씀이 아마 모든 게 걸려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어쨌든 이 시장님께서 저를 또 이렇게 소상하게 아, 이렇게 소개를 해주시고 또 칭찬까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그리고 여기에 우리 강성중 도의원님, 김태규 도의원님 이렇게 함께 해주셨고, 김미옥 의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시의원님들, 그리고 우리 통영을 이끌어가는 지도자들께서 아마 여기 다 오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역시 고향에 오니까 여러 가지 다른 데 갔을 때보다 마음도 편안하고 또 고향에 이렇게 있는 분들 만나니까 너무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사실 이 시간부터 이 통영시에 와서 간담회를 하려고 했는데 제가 아침에 일찍 내려왔습니다. 내려와가지고 우리 시장 모시고 저기 제승당을 한번 다녀왔습니다. 우리 통영이라는 지역, 이 도시는 정말 자연경관이 아름다운 우리 대한민국의 제일 멋진 도시이면서 수산업과 조선업도 아주 활기차게 다양한 산업을 갖추고 있고, 또 거기에다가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정신이 깃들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어느 도시와는 비교할 수 없는 정말 미래 백 년의 도시 통영 그대로이죠. 인정하시죠? 네. 저도 고향이기 때문에 정말 우리 통영에 대해서는 뭐 각별한 애정을 가지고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 통영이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남해안의 관광의 중심지로 아마 앞으로 지금까지도 이렇게 자리매김해 왔지만은 정부에서도 앞으로 해양레저 관광도시 구축 사업에 통영시를 중심 거점 도시로 이렇게 꼽고 있고, 앞으로 남부 내륙철도라든지 또 통영 거제간 고속도로 이런 것이 완공이 되게 되면 수도권에서 접근성도 굉장히 뛰어나게 되고 단축됨으로 인해 가지고 통영이 다시 한번 발돋움하는 계기가 될 걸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시장님께서 저하고 같이 시내를 다니시면서 우리 천영기 시장님이 참 열정이 대단한 분이다 하는 걸 느꼈는데, 이 그 무슨 만이에요? 아, 강구, 강구항에다가 거기에다가 이렇게 수상 무대를 만들어서 강구항 전체를 대, 이 대한민국에 하나밖에 없는 공연장으로 만들겠다 이런 포부를 말씀을 하시고 저에게 이렇게 좀 지원을 말씀하셨는데, 어쨌든 그런 부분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우리 통영시 발전을 위한 구상을 저에게 하나하나 이렇게 설명을 해 주셨습니다. 그만큼 시장님께서 또 통영에 대한 애정도 크신 것 같고 또 우리 통영의 미래 비전을 위해서 열심히 하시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뭐 도지사로서 조금 전에 우리 시장님 말씀대로 활기찬 경남, 행복한 도민이라는 구호를 이렇게 만들었는데, 풀어보면 활기찬 경남은 경남의 경제를 활성화시키겠다는 뜻이 담겨 있는 것이고, 행복한 도민은 우리 도민들의 복지를 강화해서 우리 도민들이 그나마 좀 편안함 속에서 어, 만족감을 느낄 수 있도록 복지를 강화하겠다 하는 뜻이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제 활성화와 복지 강화라는 두 가지가 우리 도정의 양대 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우리 경남이 도지사 맡기 전에 우리 경남이 많이 좀 흔들렸습니다. 산업도 어, 좀 어려워지고 또 청년들도 떠나고 지역 경제도 많이 깔아앉고 해서 어려웠는데 최근에 와서 저는 참 희망을 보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윤석열 정부 들어와 가지고 이 대한민국이 직격탄을 받았던 이제 원전 산업도 좀 이렇게 생태계 회복을 통해서 활성화되고 있고, 또 조선 산업도 최근에 뭐 우리 통영도 해당이 됩니다만은 여러 가지 수주가 좀 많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우리 경남의 주력 산업인 방위 산업도 폴란드라든지 뭐 여러 어, 유럽 각국에서 수주가 늘어나다 보니까 이 경기가 좀 나아지는 것 같기도 하고, 특히 또 항공우주 산업이 항공우주청 설립과 관련해서 우리 경남이 발돋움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경남이 이제 좀 이 산업적인 부분에서 희망이 보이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저는 어, 우리 윤석열 대통령께서 뭐 머지않아 우리 경남을 한번 오실 걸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만, 오시면 우리 통영을 비롯한 지역의 현안 사업들에 대해서 대통령과 같이 의논하고, 또 이 지역 국회의원이신 정점식 국회의원과 우리 천영기 시장님, 그리고 우리 도의원님, 시의원님들과 함께 정말 지금이야말로 우리 통영이 발돋움하고 새롭게 도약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도 도지사로서 또 통영 출신 어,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어, 통영 발전을 위해서 열정과 열심히, 열정을 쏟아서 열심히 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오늘은 어, 모처럼 이렇게 우리 시민들 모신 부분은 제가 말씀을 많이 드리는 것보다 오늘 오신 김에 좋은 말씀 허심탄회하게 해주시면 어, 짧은 시간이지만 그 말씀 잘 들어서 도정에 반영하고 우리 통영 시민들의 뜻을 잘 받들어서 어, 도정이나 우리 시에 지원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하면 열심히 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오늘 허심탄회하게 좋은 말씀 해주시길 기대하고, 그 하시는 말씀은 저희들이 오늘 즉석에서 답변도 드립니다만 돌아가서 하나하나 계획을 세워서 끝까지 실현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오늘 어려운 시간 내셔가지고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우리 통영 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혼자 왔나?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어, 고맙습니다.
파이팅 하겠습니다. 통영시
화이팅!
경남도청
화이팅!
박완수 도지사님 화이팅!
천영기 시장
화이팅!
네.
의장님 안 부르네.